RPM 질문. RPM 질문. 일단 지수 쪽부터 질문 있는 사람. 지수 함수 쪽부터 질문 있는 사람. 와, 점점 나아지고 있어. 쩔어 진짜 얘들아. 질문 없어? 있는데 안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뭐야? 그래, 로그 쪽 질문 있는 사람. 로그 쪽. 이거 왜 안 해? 너는 뭐 하고 있어 지금? 좀 같이 해, 같이. 왜 자꾸 딴 거 해? 응? 이게 못한. 로그 함수 쪽 질문 있는 사람.
386번.
1186번?
300, 386.
어? 아, 그치, 그치, 말이 안 되지.
375번이요.
375번이요.
369.
어?
369.
1169? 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거. 369? 야, 너는 점점 나아지고 있는 거야. 와, 야, 씨. 아, 내가 확실히 늘었어. 내가 대수를 솔직히 한 달 만에 너네 여기 지금 지수로그 다 끝낼지 생각을 못하고 지금.
380, 378.
378?
네. 네.
왜 368 질문 안 나오지? 368 제대로 푼 애 없을 것 같은데. 우리 민호 또 2분의 1 대입해서 풀었을 것 같은데.
저 진짜 그렇게 안 풀었어요.
또 2분의 1 대입해서 풀었을 것 같은데.
네, 진짜 그렇게 안 풀었어요.
근데 2분의 1 대입해서 답 나오니?
2분의 3인데.
아, 2분의 3? 아, 내가 제일 극혐하는 풀이.
아니 근데 진짜 그렇게 안 풀었어요.
2분의 3 대입해서 풀었다고?
아, 진짜 그렇게 안 풀었어요.
2분의 3. 아, 그래. 아, 좋아. 우와. 이거 맞죠? 5개? 하고 정석 바로 질문 받을게. 오늘 오답 다 하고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368? 어딨지? 아, 300, 오, 368부터야? 와. 대입해서 찍은 애들은 이거 너네 다음 시간에 개태 보면 그대로 틀릴 거야. 아, 개태래. 다음 시간에 그거 있어요, 얘들아.
RPM 테스트요.
RPM 테스트 있고, 지수함수 로그 함수. 그 다음에 그 지수방정식, 로그 방정식 개태가 아니라 지수방정식은 개태 대신에 연산 테스트 있어.
기본 연산 테스트. 연산할 수 있으면 돼.
몇 문제인가요?
8문제였었어. 머릿속에. 내 기억상. 한다? 한다? 대입해서 풀면 안 돼? 절대 안 돼? 이거 어떻게 풀죠? 일단 양변에 밑이 2인 로그를 딱 붙이는 거야. 양변에 밑이 2인 로그를 딱 붙여. 슉, 슉, 슉. 들었니 이거? 양변에 밑이 2인 로그를 딱딱딱 붙이는 거야. 윤서 이거 제대로 풀었어? 아, 보고 있는 거야? 아 그래. 0 로그 2x는 1. 아, 로그 2x가 0과 1 사이였나 봐. 그러면 누구는 확실하게 나온지 알아 지금? 둘 중에 누구는 나왔게?
A,
얘랑 얘 대소관계 나왔네. 왜? C는 누구분의 누군데?
A, B,
A분의 1이네 얘들아. 얘들아 0과 1 사이에 있는 친구 역수취하면 어디로 가게?
1보다 커요.
1보다 커지지. 따라서 C는 1보다 커. B는 혹시 누구 제곱이게?
C,
얘들아 0과 1 사이에 있는 수의 특징? 특징?
제곱해도
제곱하고 세제곱할수록 점점점 값이 어떻게 돼?
아, 맞아요.
계속 작아져, 계속 작아져 이렇게. 끝났네. 끝났어. B가 커, A가 커?
A,
방금 얘가 A 아니니?
제곱하면 더 작아지는 거 아니야?
제곱하면 더 작아져.
그래서 A가 더 크고
그지? A가 더 크지. 이렇게 되지. 잘했어. 이거 아무것도 아닌 문제네. 이거 2분의 3 대입해서. 369. 대망의 369. 이건 질문 안 나와도 내가 풀 줄 알았어. 민호 뭐 대입했어?
대입 안 했어요.
그 대입하는 건 언제 하는 거냐면 얘들아, 진짜 너네 나중에 찐 시험 때 아 진짜 도저히 안 돼. 그때 대입해서 풀면 돼. 그 전까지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너네 수학을 망치는 일이야. 이것도 보여? A, B 서로 무슨 관계?
역수.
역수인 거 보여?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지금 어씨. 아, 이거 지금 하면 안 되네.
그냥 봐. 다음 시간에 배울 건데. 얘들아, 우리 지수함수에서 오늘 뭐 배웠지? 지수함수에서 뭐 배웠어? A가 1보다 크면 지우고 부등 방향 어떻게 된다? 똑같다. 이유는 무슨 함수기 때문에?
중요한
증가함수기 때문에. 밑이 0과 1 사이면 지우면 부등 방향 어떻게 된다?
반대로
바뀐다. 이유는 무슨 함수기 때문에?
강
감소함수기 때문에. 우리 다음 시간에 배울 거야. 지우면 이거 맞을까? 아니야. 얘는 로그 함수는 A가 언제 증가함수야? 1보다 클 때 증가함수지. 그럼 똑같아, 개념은. 똑같아. 밑이 1보다 크면 그대로. 밑이 0과 1 사이면 change. 붙일 때도 반대로 똑같아. 그럼 한다? 한다? 양변에 여기 세 개에다만 밑이 A 로그 붙일 거야. 선생님 여기는 왜 안 붙여요? 여기는 여기 들어가면 진수가 0이 돼서 안 돼. 들었니 이거? 그래서 여기 세 개에 밑이 B인 로그를 붙일 거야. 들었어? 근데 B가 지금 0과 1 사이에 있는 숫자지. 그러면 이렇게 로그 B, 로그 B, 로그 B를 이런 식으로 붙인다는 얘기인 거야, 얘들아. 그런 이거? 근데 B가 지금 0과 1 사이에 있는 숫자이기 때문에 붙일 때도 부등호가 반대로 돌아야 돼. 그러니까 밑이 다 0과 1 사이면 지수든 로그든 전부 다 그냥 부등호 다 돌려야 돼. 다 똑같아, 개념은. 밑이 1보다 크면 그대로. 밑이 0과 1 사이면 다 돌리면 돼. 그냥. 이렇게 돌아가요. 이유는 무슨 함수이기 때문에? 감소함수이기 때문에. 그럼 여기 1 나오고 여기 로그 BA 나오고 여기 0 나오네. 아, 얘가 누구였어? 얘가 A였어? B였어? B였지? B가 0과 1 사이래. 서준아, A랑 B는 무슨 관계야?
음.
역수 관계지, 역수. 맞아 이거? 서준이 0과 1 사이에 있는 숫자 역수 취하면 어떻게 해야 돼? 범위. 와, 이게 물어볼 때마다 다 막히냐 요즘. 방금 한 것 같은데. 됐니 이거? 그럼 A가 큰지 B가 큰지 나왔지? C는 정리하시면 되겠네. C 1 빼기 로그 AB 맞니 이거? 맞아? 1 빼기 로그. 근데 지금 로그 AB가 A였고 B였나 A였나? 아, 상관없어. 이거 굳이 안 써도 돼. 얘가 어떤 숫자보다 큰 숫자야 지금? 얘가 A잖아. 얘가 얼마보다 커?
1,
1보다 크지? 그럼 얘는 양수야 음수야?
2,
음수 확정이네. 1보다 큰 수니까. 따라서 C, B, A가 됩니다. 그 다음에 375번.
375번. 이것도 하나도 안 어려운 문제다. 너무 잘 그렸지, 얘들아? 그냥 평사 넓이 구하시고 이러면 돼요. 아, 평사래. 이거 무슨 도형이야, 지금? 얘네 다 X축이랑 평행하다 그랬으니까 무슨 도형이야?
사다.
사다리꼴. 외복부했지? 승우 B 어떻게 구하냐? B 안 나올까?
X,
무슨 절편이야, 지금? 무슨 함수의 무슨 절편이야?
Y,
그 로그 함수의 무슨 절편이야?
Y,
Y절편이지? 어떻게 구하냐?
1, 1,
응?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구하냐고.
X,
X에다 0 집어넣으면 나오지 않아? 얼마야? 0,
2,
뭔가 이상한데? 그지? 플러스 1이 뭔가 이상하다. 0, 얼마로? 1. 서연아, D는 어떻게 구하냐? D? D는 B랑 무슨 관계 있어?
그 Y 좌표가 똑같.
Y좌표가 똑같지?
네.
지금 D가 Y좌표가 얼마인데?
네?
D가 Y좌표가 얼마인데?
1이요.
그럼 X는 여기다 그냥 는 1 하면 그냥 X 나오겠네.
네.
X 얼마야? 뭐, 0이라니.
0.
0이면 2의 1승이 1이야. 이렇게 나오는데.
어,
2의 몇 승이 1이야? 왜 그러냐, 진짜. 그러니까.
아, 마이너스 1?
X가 마이너스 1 나와야지 2의 0승 되겠지?
네.
희연이도 못 풀었어, 이거?
네.
왜 안 푼 거 같아? 그냥 안 푼 거 같은데? A 어떻게 구하냐?
네?
A 어떻게 구하냐?
저 이게 x 플러스 1에 저 y죠.
플러스 1의 무슨 절편? Y절편은 어떻게 구해? 어떻게 구하냐고, 빨리.
네?
아, Y절편 어떻게 구해, 원래?
X 0이요.
Y절편이 누가 0일 때 값이야?
X 0이요.
0 대입하면 되잖아. 그거 얼마야?
2요.
아니, 0,2.
0,2요.
이노 C에 무슨 좌표가 나왔어?
그 y좌표.
그 Y좌표가 2 아니야?
네.
그럼 암산해봐. 는 2 해가지고 X 나오는 거 암산해봐. 이거 암산해야 돼?
X는 2.
2.
승우 이거 무슨 도형이야?
1,
사다리꼴 넓이 관련 뭐뭐뭐 비교해.
6, 8,
윗변 얼마야? 빨리 얘기해봐. 윗변.
2, 2, 2, 2, 2,
어? 아랫변. 높이. 아무것도 아닌 문제. 아무것도 아닌 문제. 진짜 뭐 아무것도 아니야. 됐어? 답은 얼마야 그래서?
2,
2분의 3. 됐니? 지금 끝났어? 아니지. 지금 끝났죠. 378번. 아, 이것도 안 하고 싶은데. 아, 일단 들어야 되는 손 들어봐. 378 나 들어야 된다. 지금 손 드는 애 중에서 A 좌표 못 찾은 애 손 들어봐. 잘했어. A 좌표 찾아 빨리. A 좌표 찾아. 질문 누가 했어? 이거. 378. A 좌표 찾아봐. A 좌표 어떻게 찾아?
2,0?
2,0. B 좌표는 F랑 G랑 무슨 관계래?
6,
약간.
역함수면 역함수 구했어 혹시? 그거 역함수. 안 구했지? 거기다 2 대입하고 다시 또 쭉 하면 돼. 넘어간다 이거? 그 다음에 378 했고 386 하고 정석 질문 받으면 돼. 386. 자, y는 로그 3x의 제곱 더하기 a 로그 27x의 제곱 더하기 b가 x는 3분의 1일 때 최소값 1을 가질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 출발 출발 바로 치환. 로그 3x 바로 t라고 치환. 그러면 x는 양수지만 로그 함수이기 때문에 t는 모든 실수. 그런 이거 로그 함수 이렇게 생겼잖아. t는 모든 실수 다 나와. 그래서 y는 t제곱에 이거 얼마야? 3의 세제곱이니까 3분의 2 맞아?
2, 2,
맞아? 3분의 2 at 더하기 b. T가 무슨 실수라고? 모든 실수니까 그냥 2차 함수 문제 아니야? 맞아 틀려? 맞아 틀려? 이거를 위에 걸 바꿔봐. 이걸 하지 말고 얘들아 x가 3분의 1이면 t가 얼마란 얘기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니까 그 한마디로 이 2차 함수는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이 2차 함수의 뜻이 뭐야? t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일 때 최소값 얼마라는 얘기야?
1.
그럼 이게 무슨 뜻이야? 꼭지점이 얼마라는 얘기야? 꼭지점이 마이너스 1,1이라는 얘기야. 알아듣니 이거? 아래로 볼록 꼭지점에서 최소값 나오잖아. 그럼 이런 꼭지점 나오려면 최고차항계수 1 나왔어 안 나왔어? 그럼 이거 가지고 식 세울 수 있잖아. 어떻게 세워? 이거 y는 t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
맞아? 그럼 이거 전개하면 얘다 하면 되잖아. 이거 전개하면 얘다. 이해되니 이거? 그래서 A는 얼마고? 마삼, B는 얼마고? A. 된 것 같아. 둘이 더하면? 마일. 연습 문제 질문인 사람. 연습 문제 질문인 사람? 뭐, 따로 5문제밖에 없어서. 연습 문제 질문인 사람? 연습 문제 질문? 연습 문제 질문? 연습 문제 해도 돼. 2번 빼고 해. 왜? 2번, 아니 4번 빼고 해. 4번 어디서 본 거 같지? 방금 RPM 있었지? 연습 문제 질문인 사람?
6번.
6번? 6번 원해? 아, 6번. 6번을 이게 좀 하는 애들 그래프 안 그리고도 풀리고. 근데 난 우리 반에서 그래프 그려서 풀었으면 좋겠는데. 6번? 6번. 6번 푼 거 봐봐. 아, 좋아. 지금 최고야. 그래프 안 그려. 아, 왜 이렇게 하지? 그래프 그리기 아무것도 없네. 한다? 얘들아? 여기 앞에 붙어있을 때는 부호만 따지면 돼. 너네 이거 기억해봐. y는 x제곱 있고 y는 3x제곱 있지. 그 2차 함수가 갖고 있는 기본 특성이 바뀌어? 꼭지점 0,0. 맞아? x는 0 기준으로 대칭이다. 똑같지? 다만 어떤 차이점이 있어 그냥. 얘가 이렇게 생겼으면 얘는 이렇게 생긴 것뿐이야. 그러니까 만약에 둘 중에 하나만 그리라고 하면 사실 얘를 이렇게 그려놓고 얘만 이렇게 그려놔도 티가 잘 안 나지. 그래서 여기 이렇게 곱해져 있는 애들은 무시해도 돼. 부호만 따지면 돼. 얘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만 따지면 돼, 얘들아. 앞으로 그림 그릴 때도.
그러니까 너네가 봐야 될 거는 여기에 뒤에 숫자 뭐가 붙었는지, 여기에 평행이동된 게 붙었는지, 그리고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는지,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는지 이것만 보고 그려도 충분해. 원래 y는 3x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지? k 값이 변함에 따라서 어떻게 봐야 되냐면 이거 그냥 들어봐봐. k를 이렇게 바꿀 수 있거든? 3의 로그 3의 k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 그럼 얘는 지금 여기 3의 x가 곱해진 거니까 이거 정리하면 3의 x 플러스 로그 3k고 이거 그냥 얘를 x축으로 마이너스 3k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근데 지수함수는 위아래로 갔을 때 점근선이 움직이지 오른쪽 왼쪽으로 점근선이 움직이지가 않아. 그래서 지수함수 그릴 때 x축 평행이동은 무시하라고 했던 거 기억나? 위아래가 중요한 거지 여기가 안 중요하다고 했죠. 그래서 이거 곱해져 있는 숫자는 그냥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만 중요하지 딴 거 그냥 신경 안 써도 돼. 희연이 이해돼 안 돼? 그래서 이거 그냥 3x 그리면 돼 얘들아.
네.
똑같이. 이거 이해돼? 대신에 y절편이 바뀌지. y절편을 구할 수 있잖아. 0 대입하면 바로 나오잖아. 그래서 0 대입하면 얼마로 나와? k가 나오는데 k가 0과 1 사이라고 나왔으니까 0과 1 사이 아무데나 찍어주면 돼. 이해되니 이거? 그래서 첫 번째는 그래프를 얘 그리되 똑같이 y는 3x처럼 그리되 여기 그냥 k라고 표시하면 끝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거 값 따졌어 안 따졌어? 안 따졌지? 오로지 부호만 봤지? 무시했지? 그리고 솔직히 들었어? 그래서 얘 그릴 때도 이거 4는 그냥 무시해도 돼 얘들아. 그래프 그릴 때는 그냥 앞에 마이너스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야. 알겠니 이거? 얘는 그리기 쉽지? 얘는 기본형이니까 어떻게 생겼어 그냥 0,1 지나면서 이렇게 생겼을 거야. 0과 1 사이. 좀 크게 좀 그려 서연아 제발. 그래프 좀 얘들아 크게 좀 그려. 못 그리면 좀 크게 좀 그려 진짜. 다 그냥 위도도 그렇고 못 그리는 거 티내지 말고. 얘 한다 얘? 얘 그냥 누구 그리는 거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얘 그냥 이거 그리는 거라고 생각해도 문제 없어 얘들아. 그럼 얘는 어떻게 그려? 얘를 일단 무슨 축 대칭하고 y 대신에 마이너스 y가 x축 대칭하면 원래 이제 이렇게 됐던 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지금 이렇게. 알아들어? x축 대칭돼야 y 대신에 마이너스 y가 들어가서 이렇게 되겠지? 얘가 지금 이렇게 됐을 거고 맞나요? 이거를 위로 8만큼 올려라 이거지. 그럼 누구부터 그리라 그랬어? 지수함수 그릴 때 누구부터 그리라 그랬어? 점근선부터 그리라 그랬잖아. 원래 점근선이 y는 0 맞아? 그럼 위로 8만큼 올라가면 위로 8 체크 이렇게 하면 돼.
그래프 어떻게 됐어 원래? 이렇게 됐었지? 희연아, 좀 이해를 해.
네. 네.
이 그래프를 그대로 따라 그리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냥. 얘가 누구라고? 마이너스 4에 3의 x 더하기 8이라고. 그리고 0 대입하면 얼마 나와? 4 나오지? 그럼 대충 위치는 얼추 좀 안 맞지만 맞는 것 같아. 어쨌든 얘네보다 높으면 되니까. 이렇게 자꾸 따지면서 그려야 돼. 그래야 실력이 늘어. 제발. 나중에 너네가 어디 고등학원 갔을 때 와, 이 지수함수, 로그함수 못 그리네. 그런 얘기 들으면 내가 너무 창피할 것 같아. 와, 이 지수함수, 로그함수 못 그리네. 선을 그려야 돼, 선. 그런 일 안 생기네. 아무튼 자, 그래서 얘가 얘랑 만나는 두 점이 있는데 하나를 P라고 하고 하나를 Q라고 할 건데 X좌표의 B가 1대 2라고 했어. 1대 2란 얘기는 하나가 2면 하나가 4고 하나가 3이면 하나가 6이고 하나가 K면, 아니 K라고 하면 안 되지. 하나가 T면 하나는 2T다 이런 내용이야. 이렇게. 들었어 이거? 아, 지금 이해 뭐 하고 있어 지금? 집중하고 있어?
집중하고 이해가 잘
어디가 이해가 안 돼? 그래프가?
네.
토요일 날 나와. 알았지?
네.
그래.
네.
이해되겠지. 자, 한다? 한다? T는 어디다 대입할 수 있어 그러면? T는 얘랑 여기다 대입할 수 있지? 서로 T 대입했을 때 Y 값이 어때야 돼? 같아야 되지? 그래서 지금 T 대입했을 때 Y 값이 같으니까 K의 3의 T승은 3분의 1의 T승과 같다. 맞아? 정리해봐. 9의 T승은 K분의 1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지. 또 얘들아, 2t는 2t 대입했을 때 누구랑 누구랑 y좌표가 같아? 파란색이랑 검정색이 y좌표가 똑같아야 되지. 그래서 여기다 2t 대입한 거랑 여기다 2t 대입한 거랑 서로 y좌표가 똑같아야 돼. 그래서 여기다 2t 대입하면 k 곱하기 3의 2t는 마이너스 4의 3의 2t 더하기 8이다. 이거 이해돼? 그럼 문제가 끝났다. 왜? 어? 이게 9t 아니야? 얘가 k분의 1이네. 그지? 이게 k분의 1이고 얘도 9t 아니야? 이거 k분의 1이네. 그러면 1 마이너스 k분의 4 더하기 8. 와, 그냥 이거 문제였어. K 얼마야? 4분의 7이야 7분의 4야?
2번.
7번에 4. 그 다음에 그 7번에 혹시 몰라서 3번만 하나 풀어줄게, 얘들아. 7번에 3번. 지금 이거 못 풀고 있을 것 같아서 아예 풀이 방법 까먹었을 것 같아서 공정수학 2. 7번에 3번. 자, F 로그 2x는 2x일 때 F gx는 4x 제곱을 만족시키는 gx 찾으. 풀이 방법이 두 개야. 풀이 방법이 두 개. 첫 번째는 안에가 지저분하면 그냥 치환 바로. 안에가 지저분하면 그냥 치환. 그냥 치환. 효준이 이거 지수로 바꿔봐.
음,
빨리빨리 얘기해봐.
E, T, S,
2의 t승은 x지. 이거 이제 싹 다 t로 다 바꿔 이제. 이거 싹 다 t로 다 바꿔. 그러면 ft는 x가 뭐라고 얘들아? 2의 t승이지? 아, 이렇게 나왔나봐. 이거 이해돼 안 돼? 희연아 듣고 있어?
네.
그럼 희연아 얘는 x 대신에 뭐 대입한 거, t 대신에 뭐 대입한 거야? 얘 t 대신에 뭐 대입한 거냐?
E,
얘 t 대신에 뭐 대입해서 들어간 거냐, 그치?
X,
아, 뭔 x야 또. T 대신에 누구 대입하면 왼쪽이 나와.
로그 2X,
아니 임마, 그 여기서 이거 하려면 t 대신에 누구 대입하면 돼?
아, 그, 네, GX.
그냥 t 대신에 gx 대입하면 되잖아 얘들아. 맞아 이거? 그럼 여기가 이제 fgx로 바뀌. 너네 f3 집어넣으면 여기다 3 대입하잖아. 그래서 gx 집어넣는 거야. 그럼 fgx는 2에 gx 더하기 1 이렇게 나와 안 나와? 나오지? 얘가 누구래? 얘가 4x제곱이래. 양변에 2 한번 약분할 수 있어 없어? 있지? 그러면 2gx는 2x제곱 이렇게 나와 안 나와? 따라서 gx는 뭐라고 써야 돼? 로그 2의 2x제곱. 이런 식으로 그냥 풀면 돼. 그리고 개념 수업 우리 그래서 방학 특강 때 공수 2 한다 얘들아. 이거 좀 개념 기억나는 애들은 바로 아무거나 대입해도 된다 그랬지. 혹시 뭐 대입해야 될지 보여? 얘가 x 나오게 하는 x 값이 있는데 x에다 2x승 집어넣으면 바로 나오는 거. 이게 너네가 3 대입하면 막 3도 대입할 수 있고 5도 대입할 수 있잖아. 근데 숫자만 대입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문자도 대입할 수 있지. x에다 그냥 2x 집어넣으면 바로 나와 그냥 이렇게. 알겠어 모르겠어? 모르겠다. 쉬는 시간. 벌써 쉬는 시간.